여기는 거린오름 정상입니다. 거린오름 정상. 여기도 가파라요. 조그만 오름이 뭐 600 뭐라 몇 메터인데, 아니 잊어버렸어요. 그것도. 저기는 또 외로운 왼쪽 오른팔은 사용해보질 않았습니다. 지금까지. 우리 딸한테만 줬지, 큰딸한테만 줬지, 거기가 다랑시에서 저는 올라갈 때 늘 저걸 이걸 사용 안 해요. 오른쪽은 그냥 왜 제가 제 자신을 외롭게 만듭니다. 이유는 뭘까요? 그런 모르겠습니다. 저도 말똥도 있고, 아이고 아까 좀 그래서 저 오름이 모르겠어요. 좀 저 큰 오름인데 여기서 보니까 저 사유지 같아요. 사유지 저 오름도. 그래서 여기를 한 바퀴 돌아볼까요? 하여튼 여기가 거린오름 정상, 여기요. 잠깐 돌아볼게요. 예, 거린오름. 그래서 이렇게 없습니다. 다 막혔어요. 싹 막혔습니다. 여기는 역시 나의 왼쪽 팔이죠. 왼쪽 팔 하나 짚고 그냥 참 우리 지금 머슴 대통령님께서 나오실 때에 진짜 멋있게 나왔잖아요. 탁 비 오는데 그 얼마나 멋있습니까? 나오면서 탁 왼발 오른발 짚고 우산 써주고 교도한 사람은 비가 오는데 우산을 받쳐주고, 한 사람은 또 경호할끔 딱 그 교도소 정문까지 안내를 해주잖아요. 우리 민주시민들 때 나 유튜브들 말해요. 한 20몇 명 했는데 진보 유튜브들. 그래서 한 3년 전에 총선 때 계속 봤어요. 정치 안장이라든가 뭐 황 기자 무슨 뭐 등등등등 엄청납니다. 한 20몇 명이 진보 유튜버들이. 그래서 늘 나는 그 이재명이가 우리 이제 대통령이죠. 이제 대통령이라 해야 돼요, 원래는. 대통령님께서 하시는 일에 늘 그 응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총선도 승리했고, 여기는 말도 게 없네, 올라오니까. 그래서 이제 내려갈 일만 남아. 이게 마지막, 오늘 마지막 세 군데인데, 오늘 다섯 군데를 하려다가 오전 예배 드리고, 예, 오전 예배 드리고 오후 예배 안 드리고 그냥 도망 나와버렸습니다. <laughs> 오름을 왜 장마철이니까. 저 오름이 저번에 그 어디 올라가서 찍은 오름 같아요. 상당히 없죠, 저. 정말 부럽네, 여기서 보니까. 야, 저기 올라가면 죽겠는데요. 경사가 직각인데요. 왼쪽 오른쪽 직각. 근데 그 옆에가 하얗게 보이는 게 목조밭이에요, 목조밭. 그러면 사유지 가능성이 많아요, 저런 데는. 한번 쳐가지고 비 안 올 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수말똥이라 이거 말이 짤 있어요. 피해 다녀야 돼, 말. 말 한 마리가 이렇게 있더라고. 그 옆에 또 오름 있어. 그 쌍벽을 이루래. 야, 저거 탐나네, 두 개. 저거는 뭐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요. 하여튼 이렇게 보면 일단은 여기도 오름 있고, 그래서 일단 내려가겠습니다. 내려가고, 아이고, 피해서 가야 돼요. 지뢰밭이 지뢰밭. 우씨, 지뢰가 막 오메, 여기도 지뢰. 아이고, 여기도 지뢰. 오메, 여기 뭐 지뢰. 예, 담배 피고 내려갈게요. 일단 내 외로운 스틱 어디 갔어? 아, 예, 뭐 여기 앉아서 피해. 일단 나의 동지 여기까지입니다.